번 문제 보면은 이제 어떤 선형사상에 대해서 이 V라는 벡터를 포함하는 불변 부분 공간의 차원은 하고 물어봤는데, 자, 불변 부분 공간이라는 말은 이제 이때 한양대에서 처음 나온 표현이었, 표현인데, 이제 뭐를 갖다가 이제 불변 부분 공간이라고 얘기하냐면 어떤 이제 벡터 공간 V가 있고 W가 있을 때 어, V에서 W로 넘어가는 어떤 선형 변환 T가 있어. 그리고 각각의 이제 공간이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을 때, 자, 불변 공간이라고, 이제 불변 부분 공간이라고 하는 건 이 V라는 벡터 공간에 예를 들어서 자, A라는 원소가 있다. 이 원소를 선형 변환을 시켜서 이 W에 B라는 원소에 대응이 됐어. 근데 이 B라는 원소는 사실 V에도 있는 원소인 거야. 그리고 V를 다시 어, 선형 변환을 시켰는데 얘가 만약 C라는 원소에 대응이 됐다면 이 C는 사실 V에도 있던 거야. 그러니까 이런 집합들, 이런 집합들을 갖다가 모아놓은 그런 이제 V의 부분 공간을 어, T 불변 부분 공간이라고 얘기를 해. 그러면 이런 이제 불변 부분 공간에서 이 V를 포함하는 이 가장 작은 차원을 찾는 건데, 자, 이런 계산을 하기 위해서 일단 어, T 영 일 영 영 영을 계산을 해보는 거지. T 영 일 영 영 영을 계산하면 이제 요 선형 변환의 이제 변환식에 어, A, B, C, D에 각각 영 일 영 영 영을 실제로 대입하라는 건데, 이 대입을 해보게 되면 뭐가 나오냐면 일 일 영 영 영이 나와. 근데 이렇게 대응이 된 요 원소는 사실 V가 다시 가지고 있는 거라고. 그래서 T 자리에다가 다시 일 일 영 영 영을 대입을 하게 되면 얘는 어디에 대응이 되어야 되냐면 어, 다시 이 변환식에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 얘는 이 일 영 영 영으로 가고 이 이 일 영 영 영을 다시 어, 넣게 되면 얘는 다시 삼 일 영 영 영에 대응되고 이게 무한 반복하는 거야. 그래서 점점점 계속 어떤 결과가 나오게 되냐면 엔 일 영 영 영이라는 이제 결과가 나오게 되지. 그런 얘네들을 모아놓은 집합 중에서 가장 작은 이제 집합의 차원을 물어보는 거니까 이런 것들을 이제 표현하기 위해선 이런 것들이 아니라 사실 이제 T 안에 있는 원소. 자, 요런 애, 어, 요런 애들을 이제 표현하기 위해선 이 어, 집합을 표현하는 기저로서는 일 영 영 영 영 그리고 영 일 영 영 영 이거 두 개면 충분하겠지. 그래서 어, 불변 부분 공간의 차원은 지금 십일 번 같은 경우에 이 차원이라고 대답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십일 번의 정답은 이 번.